덕성여대 논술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덕성여대 논술 전형 개요, 그리고 논술 전형 지원 전략, 논술의 유형과 특징, 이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논술 전형 개요인데요. 음, 우선 지원 자격. 올해부터 이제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 지원 자격이 어, 졸업 연도를 상관하지 않고 전부 다 지원할 수 있게 됐는데요. 어, 전형 요소로는 이제 학생부 교과가 이십 퍼센트, 교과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 그리고 논술고사가 팔십 퍼센트, 예, 들어갑니다. 이 수능, 수능 최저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여기는 지금 두 개 영역이 합 칠입니다. 근데 다른 대학교와 비교를 해보면 두 개 합 육인 대학교가 있는가 하면, 예, 여긴 두 개 합 칠이니까 덕성여대와 서울여대가 어, 수능 최저 기준이 이 합 칠인 학교인데, 예, 이제 이렇게 됐고, 이제 올해 처음 이제 논술을 실시하는 가천대 같은 경우에 이제 한 개의 등급, 삼 등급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정도의 분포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수능이 약간 이제 중위권 정도에 머무르는 친구들의 경우 조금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면서 인서울, 이제 물론 여학생들에게 해당된 얘기지만 이제 인서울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경쟁률인데요. 예, 작년에 이제 덕성여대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점 삼 대 일, 삼십이 점 삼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른 비슷한 성신여대나 이런 대학들에 비하면 조금 경쟁률이 낮은 편입니다. 예, 그래서 뭐 학생들이 좀 이제 선호하는 부분이 좀 이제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어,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독특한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글로벌 융합대학이라고 해서 문과 학생들을 한꺼번에 다 통합 선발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논술 전형의 경우 육십 명이 한 번에 이제 뽑는 건데, 뭐 다른 대학들의 경우 논술 전형의 경우라면은 학과별로 다 쪼개나가지고 쪼개나가지고 과별로 뭐 한 뭐 다섯 명, 많아야 열 명, 요 정도의 이러한 분포를 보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고, 또 실제 경쟁률이 조금 낮아진다 하더라도 어, 그 뽑히는 인원, 선발 인원, 예를 들어서 백 명 중에서 뭐 십 등을 해야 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점수대가 굉장히 고득점을 해야지만 뽑힐 수가 있는 건데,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이 뽑는 인원이 육십 명 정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 백 명 중에서 일 등을 해야 되는 것과, 어, 그 다음에 천 명 똑같이 십 대 일이라 하더라도 천 명 중에 십 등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백 명 중에 일 등 하는 것보다는 천 명 중에 십 등 하는 게, 어, 똑같이 십 대 일이라 하더라도, 예, 어쨌든 학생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더 열 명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 조금 더 수월한 것이라서, 예, 이 과별로 뭐 뽑는 선발하는 같은 경우에는 한 과에 뭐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뽑는 그런 거에 비춰 본다면 육십 명을 뽑는다는 부분이 조금은 이렇게 시험 봐야 되는 입장에서는 조금은 이렇게 좀 여유를 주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예, 그냥 경쟁률 자체도 삼십이 대 일이지만, 어, 일단은 이, 이렇게 선발 인원이 이렇게 많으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논술, 어, 실력 여하에 따라서 좀 좋은 결과를 어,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기 과 중에서는요, 요, 요, 다른 학, 이제 좀 인기학과, 여기 심리학 전공이나 그 다음에 여기 의상 디자인, 이런 학생들이 좀, 어, 선호하지만 좀 가기 힘든 이러한 학과들이 있고, 요 스페인어 전공 같은 이러한 학과들도 학생들이 가끔 선호하는 이제 전공인데, 이런 전공이 이제 학교들마다 없는 학교가 많은데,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학과들이 조금 매력적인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적극적으로 도전해 볼 만한 그러한 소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됐고요. 자, 이제 덕성여대 논술 기본 유형인데요. 덕성여대는 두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글자 수가 오백 자 내외 정도라서, 음, 좀 학생 준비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좀 쉽다고 말할 수 있어요. 예, 그, 여기 시간은 구십 분이라서 백 분인 다른 학교에 비하면 조금 짧은 듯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오백 자 두 문제를 쓰는 거기 때문에 뭐 토합 합치면 이제 천 자 정도 되는 것이고, 예, 여기 이 예년의 기출문제를 보면은 두 문제를 소문항으로 쪼개갖고 출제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한 문항당 두 문제로 쪼개서 총 네 문제를 소문항으로 낸 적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총 글자 수는 천 자 정도에서 변하지 않고, 문제가 쪼개지면 쪼개지는 대로 이백 자, 삼백 자 이런 식으로 쪼개지기 때문에 뭐 좀, 예, 뭐 논술을 오랫동안 준비하지 않아도 조금 이 어느 정도 단기간에 그 좀 접근하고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논술의 특성상, 논술의 특, 논술의 특성상 아주 탄탄한 기본기보다는 어, 좀 이렇게 이 성, 덕성여대 논술의 어떤 유형이나 이런 것에 맞추어서 집중적으로 이제 그 훈련을 하면 단기간에 이제 그 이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유형은 비교나 비판 같은 유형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분류 같은 것도 이제 부분적으로 사용되긴 하는데, 음, 뭐 전체적으로 유형이 많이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예, 이제 제시문, 이 제시문, 예, 보통 이렇게, 보통 제시문 전체 길이가 한, 한 이백, 삼백 자 정도? 삼백 자 정도 되는 그런 제시문으로 짧죠? 짧은 제시문. 이거는 시입니다. 시 같은 것도 나오고, 예, 똑같이 시죠. 예, 또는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짧은 제시문. 요거는 한 이백오십 자 정도 될까요? 그 정도 되는 글자 분량의 이제 그런 제시문으로 이제 이렇게 짧게 짧게 나옵니다. 그렇게 됐고, 자, 문제 일 번을 보면, 자, 가나다에 나타난 문제 상황을 일단 분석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가나다가, 가나다가 이것이 문제 상황이라고 하는 거를 미리 전제를 하고 읽어야 되겠죠. 문제 상황을 분석하고 공통점을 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 상황을 분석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공통점을 서술하는 부분들, 그 공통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한국 교육의 방향을 쓰는데, 한국 교육의 방향을 쓰는데 라마의 내용을 바탕으로 써야 됩니다. 얘를 녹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얘한테도 어, 전 조건 번호를 붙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네 개, 가나다에 나타난 문제 상황 분석, 공통점 서술, 한국 교육의 방향, 그 다음에 라마 내용을 바탕으로 한다. 글자 수는 오백 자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나다에 대한 내용을 한 문장씩 정리한다고 본다면, 한 문장을 대체로 오십 자라고 본다면 요거 문제 상황 분석하는데 백오십 자 정도 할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시 한 문장이 되겠죠? 여기 오십 자. 그러면 총 이백 자가 되는 것이고, 라마의 내용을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라와 마에서도 각각 오십 자 정도씩 가지고 온다라고 본다면 두 개, 역시 백 자, 그리고 나머지 한국교육의 방향은 요거 이백 자로 쓰면 되는 거겠죠. 요렇게 이 덕성여대 논술 문제는 어, 이 글자 분량이 짧기 때문에 제시문을 충분히 활용하되 굉장히 타이트하게 압축적으로 글을 갖고 와야 돼요. 자, 이렇게 문제 상황 분석하는데 백오십 자, 공통점 오십 자, 한국교육 방향, 이거 라마 내용 각각 한 문장씩 오십 자씩 쓰고 이백 자. 자, 그럼 제시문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제 가에서 보여지는 제시문은 뭔가요? 이것도 사실은 여기, 예, 요거 이제 전체 내용 속에서 약간 이제 제시문이 요거보단 조금 길었어요. 예, 요거는 문학 제시문이기 때문에 일부러 좀 길게 준 것 같은데 요거 두 배 정도 되는 거네요. 내가 아까 삼백 자 정도라고 이야기했는데, 예, 좀 잘못 이야기했네요. 이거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요 제시문은 한 육백 자 이상 되는 제시문입니다. 그 중에 제가 절반만 잘라갖고 온 건데 요것만 가지고 충분히 이해될 수 있어요. 여기 나오는 이 화자가, 서술자이자 주인공인 화자가, 예, 여기 쭉 이야기를 하면서 탈색제를 풀어서 세수를 하죠. 어, 자기 얼굴의 피부가, 피부가 각질이 일어나더라도, 어, 결국 적어도 한국 사람 정도만이라도 하얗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소망으로 탈색제 내지는 표백제로 세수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는가 보니까, 어, 남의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살아가는 거, 비비총을 새로 산 남자애들이 어, 이 여자아이에게, 뭐 여자아이일 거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여자아이에게 비비탄을 쏘는 거죠. 네. 또 적이 필요한 아이들이 얘를 왕따를 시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화자를 왕따 시켰고, 그 다음에 달리기를 할 때 뒤에서 뛰어오는 아이가 어, 자신을 밀치는 거니까 이 아이는 피부색이 까만 아이이고, 어, 그리고 학교에서 다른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거나 특별히 괴롭힘을 당하는 그런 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김지영의 코끼리 부분 이거 보면 이제 이 소설 내용은 이제 그 동남아 노동자들의 이제 그 종의 혼혈 아이가 겪는 그러한 이 학교에서의 그런 왕따 현상 같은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한마디로 이거는 어 그 외국인, 외국인 또는 혼혈인들을 차별하는 얘기예요. 외국인 차별.
낮의 신문 같은 경우도 보세요. 낮의 신문 같은 경우에는 예, 쌀을 발음해 보라고 하는데 어, 그리고 웃는 거죠. 살을 발음해 보라고 한 다음에 역시 웃는 겁니다. 이 약간 사투리를 쓰시는 분들 중에서 우리나라 이제 주로 이제 경상도 쪽 사투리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살과 살, 쌀 발음을 못 한다고 하죠. 저도 뭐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은 있습니다. 경상도 분들은 어, 쌀 발음을 잘 안 되고 쌀 발음을 시키면 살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건 이제 그걸 가지고 쓰신 거죠. 예, 그런 거고 이 쌀과 살의 발음이 똑같은데 똑같은데 서울 사람들은 그걸 보고 웃는다는 거예요. 이건 역시 이 지역, 방언 또는 예, 그래서 이 농촌 지역이나 어 이제 그러한 지역 주민들을 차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까가 외국인 차별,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일종의 지역 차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요것도 시인데 요것도 물론 시기 때문에 짧은 건데 그 중에서도 일부 부분을 좀 생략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공장에서 돌아오는 거니까 맞벌이 부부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어, 이런 아내에게 어, 똑같이 일하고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남자는 아내에게 밥 달라, 물 달라, 옷 달라 이렇게 심부름을 시키는 거죠. 예. 이렇게 명령하는 남자 그리고 순종하는 여자라고 하는 이 세상이 가르쳐준 이건 일종의 고정관념이자 사회 안에 존재하는 어, 일종의 그 성차별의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남자와 여자 중에서 남자가 우위에 있고 남자가 여자를 차별하는 그러한 문제들을 제시하는 제시문이에요. 그렇게 보니까 결국 세 제시문은 가나다에 나타나 있는 이러한 어떤 문제 상황은 한마디로 어, 차별, 차별인데 그러한 앞에 나와 있는 그러한 외국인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지방 사람들 그리고 이 남자에 의해서 차별당하는 여자, 이와 같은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어, 사회학적인 용어로 이야기할 적에 소수자라고 부르죠. 음, 소수자. 그래서 이거는 사회 안에 존재하는 소수자 차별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거를 다른 용어로, 다른 용어로 타자화라는 용어를 쓰기도 해요. 음, 타자화. 뭐 이런 용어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논술에서 제시문을 보다 보면 자주 등장하는 단어인데 타자화. 예. 나와 같은 무리 안에 있는 존재 중에서 어, 어떤 이질적인 부분들을 들어서 그를 배척하고, 그를 배척하고, 그를 차별하는 거를 조금 다른 용어로 타자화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타자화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세 공통점은 바로 소수자 차별 혹은 타자화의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공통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건데요. 라마 내용 볼까요? 라마 내용, 라마 내용. 라는 어, 제시문을 조금 찬찬히 보면 너와의 관계에 있는 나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한다. 그때 나는 인격 전체다라는 거죠. 인격 전체. 다른 무엇과도 대체될 수 없는 유일한 존재이죠. 어, 근데 그거는 나만 그러한 게 아니에요. 나만 그러한 게 아닙니다. 나와 관계를 맺는 너도, 너도, 예, 인격 전체로서 나의 앞에 서는 거죠. 어, 이 우리가 통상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어, 너가 아닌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이기도 하고, 음, 아까 타자화를 설명하면서 얘기했지만 요게 바로 타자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나와 타자의 관계는 주체와 객체의 관계이라서 차등된 관계인 거죠. 그러니까 차별이 일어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대상을 그것으로 보지 않고 너라고 인식하게 되었을 적에, 너라고 인식하게 되었을 적에 그것은 주체와 주체의 동격 관계이기 때문에, 동격 관계이기 때문에 차등 관계가 아닌 대등 관계예요. 그리고 대상을, 대상을 그것이 아닌 너로 볼 적에, 너로 볼 적에, 어, 우리는 두 관계는 진정으로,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고, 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 그렇게 내와 너가, 나와 너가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되었을 적에 나 또한 진정한 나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가 그것과 그것을 타자화시키고 나와 그것의 그러한 차등의 관계를 맺을 적에는 어, 내가 되게 우월해지는 것 같지만 엄밀한 의미에서는 진정한 나로 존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나와 너가 진정한 관계를 맺을 때만 나 그, 그때, 그때 내가 진정한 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관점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어, 타자를, 나가 아닌 다른 대상을 그것으로 타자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너라고 하는 것으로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것. 예. 그래서 나와 너의 진정한 관계 맺음 또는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것, 받아들임. 음. 이러한 태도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만 어, 어쨌든 그런 필요하다는 것이고, 마제시문 볼까요? 마제시문에서는 소크라테스의 비판적 질문하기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 이거는 어, 예, 자신의 논리에 책임을 지고 이성을 존중하는 분위기 속에서 타자들과 생각을 교환하는 것, 이것을 중시하는 거예요. 어, 이것은 인종이라든가 종교 갈등 같은 것으로 양극화되고 있는 세계의 차이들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결정적으로 중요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소크라테스는 이제 소위 삼파술로 유명한 그런 철학자고, 그 다음에 어, 항상 그 사람들에게 어떤 무지를 일깨우기 위한 질문을 던졌는데, 끊임없이 자신을, 자신의 어떤 무지를 깨 되돌아보고 자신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이러한 이성적인 사고, 논리적인 사고, 이러한 사고를 바탕으로, 바탕으로 타자들과 생각을 교환할 때, 교환할 때, 어, 어떤 세계에 존재하는 다양한 차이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단초를 마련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 라제시문 이제 볼까요? 어, 여기 라, 마의 내용을 바탕으로 논술하라고 되어 있는데, 라 내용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라 내용은 나와 너로서 어떤 진정한 관계 맺음, 진정한 관계를 맺어야 된다. 이러한 그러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 내용은, 마 내용은 예, 방금 본 것처럼 어떤 그, 이 소크라테스식의 사고, 이성적이면서도 비판적 질문하기. 음, 그래서 어, 이성적이면서도 이성적이고 자신의 앎이나 생각에 대해서 스스로 비판적인 질문을 던지는 능력. 이러한 능력을 두 개의 어떤 능력과 두 개의 태도를 잘 갖출 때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따라서 어, 한국의 교육 방향은, 한국의 교육 방향은, 우리나라 한국 교육의 방향은 어, 나와 너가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이 타자를 인정하고 타자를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고, 나아가서 자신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판적 질문을 통해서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서 타자들과 생각을 교환하는 능력, 타자와 생각을 교환하는 능력, 이러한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어, 교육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은 길게 했는데 단순하게 말해서 오백 자 안에 그걸 쓰는 거, 쓰는 거니까, 예, 가나다에 나타난 문제 상황을 정확하게 제시하고, 예, 공통점을 아까 봤죠. 예, 소수자 차별 내지는 소수자에 대한 타자화, 이것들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나와 라와 마의 내용 속에서 기본적인 핵심적인 내용들을 가져온 다음에 이거를 이용해서 한국 교육의 방향으로 맞춰서 답안을 서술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가 그렇고 이제 이 번 문제도 있는데요. 예, 일단은 요까지 이제 요런, 요런 형태의 문제로 두 문제가 덕성여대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두 문제는 별도 문제예요. 그런 점에서 이제 해결해야 되는 제시문의 개수는 일 번 문제 다섯 개, 이 번 문제 다섯 개니까 제시문 개수는 총 열 개라서 제시문 개수의 분량은 부담은 좀 있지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시문 길이가 조금 짧은 편이고 그런 부분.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문제가 두 문제가 나오는데 한 문제는 딱 봐도 인문과학 쪽 문제 느낌이 좀 있어요. 문학 제시문도 나오고 막 이렇게. 근데 다른 한쪽 제시문, 다른 한쪽 문제는 이제 사회과학 쪽으로 약간 좀 문제 주제가 사회문화나 생윤 같은 데 나올 만한 주제라서 이렇게 인문계열과 사회계열의 어떤 이런 안배를 고려한 논술 문제라고 하는 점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는 학교니까, 네, 뭐 열심히 이제 준비를 해서 덕성여대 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